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지아빠 오영우입니다. 오늘 칠월 일일 화요일 국내 주식 어, 리포트와 간단한 리포트와 제 어, 귀여운 계좌가 어떤 활동과 대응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누누이 어, 지금 칠월 초 어, 그 조정이 예상, 예상된다, 네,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오늘 코스피가 아, 하락하지 않고 또 영 점 오팔 퍼센트 뭐 적지 않게 어, 조금 상승을 했고요. 근데 오늘 같은 장에 한 가지 특이점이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좋아요. 보시면은 자, 지금 코스피 삼천을 넘으면서, 자, 삼천 짱 넘으면서 지금 뭐 삼 일 정도 이렇게 조정도 받고, 그리고 오늘은 심지어 약간 갭상승했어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어제랑 오늘하고 좀 다르죠? 자, 요거를 요렇게 보시면요. 자, 아침에 지금 여기 있다가 지금 이만큼 점프하면서 시작한 거예요. 자, 시장이 뜨겁다는 걸 말합니다. 갭상승은요. 사람들이 이제 막 몰리는 거죠. 며칠 조정했고, 야, 삼천 지켰고, 이제 간다. 뭔가 그런 기대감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자, 여기서 한 가지 특이점이 있어요. 지금 초반에 상당히 가파르게 쭉 올라왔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가-, 초반에 가파르게 쭉 올라왔다가, 자, 어떻게 시간이 지나면서 장이 계속 쭉 떨어졌죠. 자, 좋은 장과 안 좋은 장을, 어, 이렇게 규정을 할 때요. 오늘 같은 장은 안 좋은 장에 들어갑니다. 안 좋은 장, 자, 상승은 했죠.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은 했어요. 그렇지만 장이 이렇게 올라왔다가 빠졌죠. 그래가지고 거의 장 시작될 때랑 지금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왔는데, 이렇게 장이 올라왔다가 빠지면은 그거는 안 좋은 장으로, 어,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이거는 누가 그랬냐? 자, 보시면은 우리 슈퍼개미 이세무사 티비, 네. <laughs> 지금 보험회사 하고 계시는데, 네, 코로나 때 슈퍼개미로 유명하셨습니다. 자, 우리 그 이세, 이세윤 세무사님인가? 네, 이름 정확히 제가 지금 까먹었는데, 아무튼, 어, 우리 그 형님께서, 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장이 올라왔다가 내려오면은 안 좋은 장이다. 비록 플러스로 마감을 했을지라도. 네, 그래서 오늘 같은 장은 이렇게 플러스로 마감을 했지만 하락을 점차적으로 하락을 쭉 했기 때문에 안 좋은 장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어, 오늘 이런 장이 나오니까 더더욱 앞으로 일주일 정도 네, 코스피 삼천 혹은 그 밑에까지 내려가면서 조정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더욱 하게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저는 뭘 했냐면요. 저의 여기 귀여운 계좌, 네, 백구십만 원, 네, 요 정도 있죠. 네, 있고, 자, 오늘은 그리고 자, 수익률. 어, 어제보다도 수익률이 좋아진 것 같아요. 어? 마이너스 팔 점 오일. 야, 여러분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의 계좌는 굉장히 수비력이 좋은 아주 뛰어난 대응 능력을 갖고 있는 계좌라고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금 어제보단 줄었지만 여전히 네, 주식 매입한, 매입한 금액보다 네, 여전히 예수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네, 수비에, 수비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자, 오늘, 자, 오늘 제가 무엇을 했냐면요. 자, 우리기술투자가 일단은 갑자기 장 후반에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팔았죠. 예. 근데 제가, 아, 지금 보시면은 우리기술투자가 제가 어제 위지트도 한 주 있었고 여기에 우리기술투자도 한 주만 있었는데 제가 장 중반에 여기 보시면은 오늘 다날 있죠, 다날. 다날이 이제 그 금융 관련이긴 한데 가상화폐랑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날이 오늘 상한가가 나왔어요. 네, 상한가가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또 상한가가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은 딱 지금 이십일선, 이십일선의 의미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십일선은 상승 기류라고 보시면 돼요. 이십일선을 타고 쭉 가는 종목은 상승 기운이 아주 좋아요. 그 손오공이 구름 타고 샥 날아가죠? 그런 느낌입니다. 이십일선 타고 쭉 가는 종목은 날아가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기운으로 어 뭐라 그럴까, 뭐 조선주가 뭐 슈퍼사이클을 타가지고 뭐 엄청나게 갈 거다, 뭐 그런 느낌으로 이십일선을 타고 가는 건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딱 지금 적정 자리에서 길을 그동안 쫙 모아가지고 여기서 상한가가 딱 나왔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거래대금. 거래대금이 지금 이게 이천억인가? 뭐 정확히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천억을 넘었어요. 이천억이 넘어야지 본격적으로 시장에 관심을 갖고 주도주에 편입할 수 있다. 뭐 대충 제가 그렇게 들은 것 같거든요. 뭐 거래량 역시도 뭐 보시면은 지금, 어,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때가 이십이 년 십일월이에요. 네. 지금 한 최근 한 이, 삼 년 사이에 거래대금 최대로 터졌고 거래량도 최대로 나왔어요. 그러면은 되게 좋은, 아주 좋은 기류예요. 지금 다날이 상한가 빵 찍었죠. 보세요. 뭐 이렇게 한 번에 갑자기 뿡 이거 아니고 이렇게 보세요. 이십일선 타고 가죠. 분봉도 이십일 선, 이십일선을 타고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이십일선 타고 쫙 굉장히 안정하게, 안정적으로 리드미컬하게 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날이 오늘 되게 조금 어? 느낌 되게 좋은데? 그러면은 주식은 한 종목만 가지 않고 그 관련된 그 분야의 종목들이 함께 가요. 친구들, 우리 함께 갈까? 약간 요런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주식은. 네, 관련주들 같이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위지트 한 주만 있는데 자, 십만 원 채웠어요. 네, 위지트도 왜냐면 자리는 굉장히 좋거든요. 다날이랑 지금 비슷해요. 보시면은 지금 딱 보이시죠? 이십일선. 딱 지금 여기잖아요. 다날이 여기서 상한가가 나온 거예요. 위지트도 여기서 상한가가 나올 수 있어요. 안 나올 수도 있죠. 더 내려갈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금액을 십만 원만 제 계좌에서 예수금에서 일부분만 적절하게 십만 원 배팅을 한 거예요. 설령 여기서 빠지더라도 시간 좀 지난 후에, 지난 후에 저는 이제 추매를 하면은 괜찮아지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위지트 사면서 제가 근데 우리기술투자가 먼저 조금 상승이 나오길래 다날이 상한가 나오고 그래서 우리기술투자를 몇 주 샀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여, 그러니까 여섯 주를 제가 추가로 산 거죠. 그래서 총 일곱 주가 됐고, 그래가지고 근데 장 막판에 이렇게 올라가지고 네, 종가에 팔았죠. 그래서 수익이 사 퍼센트 정도. 지금 보시면은 뭐 한 이천오백 원 정도 수익이 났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쏠쏠한 거고, 지금 금액을 이천 원, 삼천 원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이렇게 계속 수익을 낼 수 있어야만이 나중에 금액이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그렇게 나중에 금액이 커졌을 때 거기서도 손실을 내지 않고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지금 요 귀여운, 예? 요 귀여운 지금 이백만 원짜리 계좌에서 지금 계속 치고 빠지고 그런 단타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기서 실력을 단단히 쌓, 쌓아야 나중에 좋은 결과가 생길 수 있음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 스스로도 그렇게 훈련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또, 어, LG씨엔에스. 자, 요거는 이제 제가 한 주만 샀어요. 한 주. 아시죠? 많이 빠져가지고 엘지 씨엔에스가 많이 빠져가지고 제가 이제 한 주만 샀단 말이죠. 자, 어제 십 퍼센트인가 하락했잖아요, 여기. 그래가지고 사실 여기서 더 하락할 확률도 오십 퍼센트예요. 저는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주만 산 거예요. 만약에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생각했으면 더 많이 샀겠죠. 그렇지만 여기서 하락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였기 때문에 한 주만 산 거예요. 한 주만 샀더니 어떻게 또 이, 삼 퍼센트도 아니고 이렇게 거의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팔았더니, 네. 아, 물론 저는 조금 올랐을 때 그냥 바로 팔았어요. 왜냐면 지금 저한테는 이렇게 이천 원, 삼천 원 요 정도 수익이면 괜찮거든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삼, 사 퍼센트 올랐다가 다시 또 영 퍼센트로 빠지는 확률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 삼 퍼센트 가까이 슈팅이 나왔다? 오케이, 나는 수익을 챙깁니다. 그렇게 해서 엘지 씨엔에스를 수익을 챙겼고요. 그리고 엘지 씨엔에스랑 함께 같이 보시면 좋은 종목이 자, 카카오페이예요. 비슷하죠? 쭉 올랐다가 지금 빠졌는데, 자, 카카오페이는 오늘 슈팅이 안 나왔어요. 안 나왔지만 <laughs> 그치만 아니요, 슈팅이 나왔었죠. 보이시죠? 오늘 거의 십 퍼센트까지 슈팅을 쐈었어요. 자, 보세요. 장초에 와, 간다 간다. 엘지 씨엔에스랑 오, 카카오페이랑 가격도 비슷한데 와, 십 퍼센트 쏜다. 그러나 쭉 빠졌죠. 저는 이 카카오페이가 보시면은 카카오페이는 이십일선하고 지금 꽤 올라와 있어요. 저는 일단은 칠만 원은 와야 된다고 봐요. 카카오페이가 칠만 원까지 온 다음에 여기에서 조금 조정 좀 하다가 한 육만 원, 여기 지금 여기서 지금 육만 원 여기서 횡보했잖아요. 자, 그것처럼 여기 칠만 원까지는 일단 오고 칠만 원 찍고 육만 원 정도까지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훑어주고 나서야 슈팅이 뭐 십 퍼센트 단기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쭉 다시 십만 원까지 한번 쏠 수도 있고 뭐 그런 힘이 생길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칠만 원을 찍어야 되고 육만 원을 찍으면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네, 그렇게 했고 이제 유진로봇 한 주 추매했어요. 어, 저는 뭐 지금 만 원 좀 넘었지만 뭐 한 구천 원까지 저는 조정을 받을 거라고 보고 있어서 한 주씩 천천히 매수할 거고요. 추매를 할 거고요. 하림이 오늘 조금, 조금 올랐어요. 왜냐면은 그 하림이 또 하림 뭐 또 다른 주식이 있는데요. 그게 장초에 뭐 한 삼, 사 퍼센트 슈팅이 나오길래 하림 가나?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더 샀어요. 보시면은 어, 체결 어, 하림 두 주 더 샀네요. 두 주. 네, 두 주 더 샀고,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보세요. 세 주, 세 주. 뭔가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조금씩 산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냥 전량 매도했고요. 그리고 녹십자 엠에스도 그냥 한 주 샀어요. 네, 가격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그냥 소소하게 그렇게 샀고, 어, 카카오게임즈도 한 주 추매했어요. 카카오게임즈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제가 만 원은 하루에 한 주씩 추매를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예수금 안에서 보수적으로 진행합니다. 근데 카카오게임즈는 가격이 이만 원 정도예요. 따블이에요. 이거를 제가 하루에 한 주씩 매수를 하게 되면은 일주일이면은 십만 원이 넘거든요. 근데 십만 원이 넘어가면은 그동안에 하루에 영 점 오 퍼센트씩만 매일 빠져도 어, 십만 원 됐을 때 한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뭐 그 정도 안 될 수도 있지만, 근데 그러면은 약간 제 입장에서는 매수 실패예요. 그래서 이틀에 한번 매수하는 게 좋은데 지금 제 계좌 안에서는요. 그런데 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빠졌어요, 오늘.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많이 빠졌죠. 자리는 좋아요. 예, 자리는 좋은데, 근데 저는 여기서 글쎄 한 오 퍼센트 정도는 더 빠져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야 조금 안정적인 그 위치로 간다고 보는데, 그래서 오늘 조금 생각보다 많이 빠져서 그냥 오늘 일단 한 주를 샀고, 여기서 더 빠지면은 이, 삼 일을 쉴 거예요. 카카오게임즈는 이제 매수를 쉬는 거예요. 그리고 유진로봇 같은 거는 한 주씩 꾸준히 모아가도 괜찮고요. 어, 그리고 뭐 정말로 그냥 뭐 그냥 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아시죠? 네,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도 뭐 이런 흐름을 했고요. 자, 어, 칠월 첫째 주는, 어, 저는 여전히 네, 조정이 올 거라고 보고 절대 성급하게 하시면 안 되고, 오늘 같은 장세에는 아, 진짜 간다. 주식 안 하던 사람도 훅 들어올 수도 있고, 어, 들어갈까 말까 기다리던 사람도 아, 결국은 들어올 수밖에 없었고, 들어왔다가 근데 좀 물려가지고 아, 잘못 들어갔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세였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안녕.